손 잡아. 맞아, 주차장에 손 잡아야지.
엄마 여자선도 우리 집 바로 가져가.
응. 행복아 너무 빨리 빨리. 신발 벗겨졌어 우리 아들. <laughs> 신데렐라야.
복등이 왜 있어?
나도 파란 신발이 신었어.
잘생겼어요. 올라가는 게 아니었어.
응?
내려가고 있네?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? 이게 무슨 일이야? 그렇게 코가 나오면 안 돼, 마스크 쓸 때.
응?
코를 가려?
응?
<laughs> 그래야 코로 그 나쁜 바이러스들이 안 들어가는 거야.
응.
이뻐요. 조끼가 잘 어울리는데? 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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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.
거기 하나만 더 여자도는.
꼭 찍으면 코를 파는데. <laughs>
손을 빼볼래, 우리 이쁜 아들?
사랑아, 오늘 여기 상담해주는 아저씨가 좀 이 사랑이 모델처럼 예쁘다 했어. 연예인 하래. 할 거야? 모델도 할 거야? 근데 모델이랑 연예인은 그렇게 코를 함부로 파면 안 돼.
네. 있을.
야, 네.
손잡고 가요?
응.
맛있어?
응.
이제 좀 기분이 괜찮아?
왜 아까 기분이 안 좋았어?
아니, 고민 중이었어.
아, 고민 중이었어. 고민이 끝났어? <laughs> 고민이 잘 끝났어?
사랑이도 실수를 안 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나와서 너무 놀랬대.
어.
봐봐봐, 한번 보자.
행복해? 누가 골랐어?
산이.
<laughs> 어떻게 사랑이가 살 생각을 했어?
다시 한 번 더.
<laughs> 아, 딱 보자마자? 기분이 어때? <laughs> 아, 기분 좋아서 흔들흔들 하는 거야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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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낮에만 소리 나오는 거 누르고 밤에는 그렇게 타자. 응, 시끄러워서.
였어요.
진짜? 행복 밤에는 소리 나는 거 누르지 말아줘.
엄마 뒤에서 내가 다시 안 떴었어.
응, 고마워. 어.
어야 떴었어. 또 눌렀어. 뒤쪽이 너 늦게 뜬다지 아주 일찍 뜬다잖아.
응.
뒤쪽으로 떴어.
고마워. 신나게 놀아. 그리고 조금 이따 잘 거야. 근데 진짜 빠르네. 오, 조심, 조심, 조심. 행복이다.
아도! 아저씨.
음.
하나는 내 집에 있어.
아, 그래? 그럼 몇 개 필요해?
나도 집. 나는 10번 나가니까 10번 필요해.
알았어. 근데 사랑이가 하나가 있으니까 엄마 몇 개 주면 될까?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다섯, 여덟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.
오늘 재밌었어? 박람회도 재밌어? 어, 아니 그것도 맛있었어. 꼭꼭 씹어 먹고 꼭꼭 삼키면 돼. 꼭 씹어 먹고 꼭꼭 삼.
9개 줄까?
네.
기다려.
알았어. 그 엄마 9개 준비해 놓을게.
응?
얼른 구경 갔다 와.
응? 나 집에 갔다 아고 때도 거야?
사랑해. 어, 알았어. 집에 갔다 9개 줄 거야. 갔다 와.
환자가 뛰어오고 있대. 전화가 왔나 봐.
또 많이 뛰어나 봐. 주차대로 지났어요.
왜 환자가 나타난 거야?
응.
아, 빨리 치료하러 가야 되겠다.
머리에서 누구다리 다 타도도 있대.
아, 멀리 구급차들이 지금 다 타고 오고 있대. 행복아 지금 멀리 구급차에서 환자들이 다 타고 오고 있다. 어떡하지?
빨리 준비해야 되겠다. 얼른 타다리 타고 여. 가야 되겠다.
응, 빨리 출동해. 아, 행복이도 지금 전화하고 있어. 아, 큰일 났네. 행복아, 빨리 여기 캠핑카에 타. 사람들 구하러 가자.
아니래.
여러분, 내 따뜻 둘다 또 자.